김아중. 김아중은 1982년생으로 2004년 MBC 예능 프로그램 심심풀이 러브서바이벌을 통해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2006년에는 영화 미녀는 괴로워로 대중에게 큰 인지도를 얻으며 톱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원래 가수 지망생이었던 그녀는 출중한 노래 실력으로 영화의 OST도 직접 불렀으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금씩 바뀌는 그녀의 외모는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특히 2011년 탈세 논란 이후 나타난 달라진 얼굴은 대중들의 관심을 끌었고 성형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과거의 김아중은 독특한 매력을 가진 얼굴로 사랑받았지만 현재의 모습은 다소 평범한 미인상으로 변화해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다양한 매력을 가진 배우로서 앞으로의 활동이 기대되는 배우입니다. 신희. 신희는 1978년생으로 1998년 영화 여고괴담을 통해 데뷔했습니다. 색즉시공과 위대한 유산 등 다양한 영화와 드라마에서 감초 역할을 맡아 대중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그녀는 특유의 코믹한 연기와 표정으로 인기를 얻었지만 양악수술 후 개성 넘치던 얼굴이 사라지면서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현재 신희는 연예계 생활을 접고 대구로 귀향하여 가족들과 지내고 있으며 조만간 스크린에서 다시 만나기를 기대해봅니다. 홍수아. 홍수아는 1986년생으로 2003년 잡지 세시의 전속 모델로 연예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2005년 논스톱 5에 출연하며 이름을 알렸고 특유의 귀여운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이미지를 바꾸고 싶어 했던 그녀는 성형수술을 통해 점차 달라진 얼굴을 보여주었고 이는 중화권 활동에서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중국의 유명 배우 판빙빙과 닮은 외모로 변화한 홍수아는 현재 국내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동하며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는 배우입니다. 강혜정. 강혜정은 1982년생으로 1997년 하이틴 잡지 모델로 데뷔했습니다. 1998년 드라마 은실이에서 얼굴을 알리고 독립영화에서 두각을 나타내다 2003년 올드보이를 통해 단숨에 톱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이후 여러 작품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으나 치아 교정 후 이미지 변화로 인해 호불호가 갈리게 되었습니다. 강혜정의 개성 있는 외모가 변하면서 팬들은 아쉬움을 표했지만 현재는 타블로의 아내이자 하루의 엄마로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뛰어난 연기력을 가진 배우인 만큼 앞으로 좋은 작품에서 다시 만나길 기대해봅니다. 박봄. 박봄은 1984년생으로 버클리 음대를 편입한 후 2005년 YG 연습생으로 합류했습니다. 2NE1의 메인 보컬로 2009년에 정식 데뷔한 그녀는 독특한 음색과 글래머러스한 몸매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2012년부터 얼굴이 점점 변해가는 모습을 보였고 성형 중독에 대한 루머도 불거졌습니다. 평소 살이 잘 찌는 체질이라고 밝힌 박봄은 최근 부쩍 늘어난 체중으로 인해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음색을 좋아하는 많은 팬들은 앞으로 그녀가 좋은 음악으로 다시 돌아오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2NE1은 곧 컴백을 하기로 알려지고 있습니다.